네, 여러분들 지금 잘 들리나요? 네. <laughs> 지금 다른 폰으로 현재 진행하고 있는데요. 예, 일단 오늘은 어, 시간이 좀 그래서 일단 오늘 마지막 그 제목처럼 인사만 하러 왔습니다. 네, 어, 제 그 전 브이앱을 못 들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자면, 오늘 브이앱을 하다가 잠시 이게 소리가 안 나가지고, 예, 우여곡절 끝에 결국에는 브이앱을 종료하게 되었는데, 네, 어, 인사를 하고 가지 못했던 점에서 살짝, 예, 그래가지고 다시 다른 기기를 가지고 와서 지금 현재 인사를 나누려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네, 제 브이앱에 와주신 모든 분들, 네, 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게 이렇게 이천이십일 년 와서 처음으로 이렇게 당황해보네요. 예, 예, 원래 당황 잘 하지 않는 스타일인데 이거 오늘 이렇게 당황해보네. Ah, ja, mein Tag war eigentlich sehr gut, aber ähm, ja, also es war ein bisschen, bisschen ein, ja, schwieriger Tag, würde ich mal sagen. Ja. 네. 다음에는 좀 더 좋은, 네, 어, 다른 그, 그 기기는, 네, 앞으로 아, 사용 안 하는 걸로 하고. <laughs> 네. Überarbeite dich bitte nicht, Alex. Oh, danke, danke schön. Du auch. Bitte sei immer alle glücklich und gesund. Ja. <laughs> Bin erkältet? Nein. Gute Besserung. 네, 여튼 이렇게, 네, 그래도 인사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니 참 기쁘네요. 수고했어, 렉스. 마무리 지으러 와주셔서 고마워. 아예 감사합니다. 아예 제가 더 감사하죠. 어, 일단 네, 오늘 <laughs> 되게 신박한 경험을 했네요. 네, 결국에는. 그래도 앞으로, 앞으로는 뭐 이런 상황에 더 잘 대비를 할 수 있게끔, 네, 하는 게 오히려 제 몫이겠죠. 여튼 네, 오늘, 오늘 화이팅 하시고요. 저는 네, 다음에 블루투스 꺼진 거 확인하고, 그리고 그 제가 오늘 처음에 사용했던 기기가 아닌지 확인하고 앞으로 브이앱을 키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근데 그 제가 이제 다 만지면서 고칠라 할 때 댓글 보니까 약간 온, 온 기계음들을 다 합쳐놓은 소리라 하던데 도대체 무슨 소리였나요? 막 폭포 소리도 들린다 하셨, 하신 분도 계셨고 막 그러는데 대충 무슨 소리였나요? 난 그게 제일 궁금했어. 도대체 도대체 무슨 소리가 내 목소리를 막는지 난 그게 궁금해 지금. 티비 지직거리는 소리, 바람 소리. 음, 그곳이 내 목소리를 막을 수 있다니 참 대단한 녀석들이군. 여튼 네, 여튼 이렇게 다시 마지막에 이제 어 제가 인사 안 하고 가면 약간 뭔가 어 뭐야 이제 더 이상, 더 이상 안 하는 건가? 약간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으니까 예, 다시 한번 인사하고 가겠습니다. 오늘은 아마 제 V앱 여기서 끝날 것 같고요. 어 뭐 다음에 뭐 최대한 빨리 제가 다시 한번 V앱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네. 오늘 하루 화이팅 하시고 맛있는 거 드시고 저는 어, 예, 협이 형이랑 결국에는 뭐, 뭐지? 그 순대곱창인가? 그거 먹기로 했어요. V앱에서 말했다시피 저녁을 안 먹었어가지고 협이 형이랑, 협이랑 순대곱창을 먹기로 했습니다. 예. 그러면은 오늘 Habt noch einen schönen Tag. Have a great day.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그러면 저희는 다음에 만나요. 다시. 안녕. 오늘 모두 모두 수고했어요. 감사합니다. 안녕. 헤헤. <laughs>